그러니까 언제나 죄가 문제예요. 죄가 사소해 보여도 만만치 않습니다. 바울은 단적으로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렇게 규정했습니다. 한 번의 죄가 사망으로 이끄는 건 아니에요. 우리 여러분이 어떤 죄를 범하였어요. 그러면 사망에 이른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죄의 틈새가 벌어지면 쌓여가는 겁니다. 죄가. 성경은 뭐라고 쓰냐면 죄가 장성한 즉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죄가 자라난다는 겁니다. 남유다 멸망이 시작된 것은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간 시절부터 보면 이백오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북이스라엘 왕 아합이 남유다와 사이가 굉장히 좋았어요. 그 당시 남유다의 왕은 여호사밧이었습니다. 아합과 이세벨 사이에서 난 딸 아달랴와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 혹은 요람이 서로 결혼합니다. 결혼 동맹을 통해서 하나가 되었으니까 아주 정치적인 안정을 이루게 되었는데, 그 전까지 하나님을 잘 믿던 남유다가 갑자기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남유다는 그가 믿어온 하나님을 쫓는 삶이 아니라 아달랴가 믿어온 북이스라엘의 바알 신앙으로 기울어집니다. 그래서 여호람은 유다 여러 산에 산당을 세우고 또 신당을 세우고 예루살렘 주민으로 하여금 음행하게 하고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습니다. 이어서 왕위에 오른 사람이 여호아하스, 남편 여호람도 쥐락펴락하던 아달랴의 손에 아하시야는 꼭두각시에 불과했어요. 아버지 여호람과 전혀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열왕기서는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그는 아합의 집의 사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아달랴가 이때다 싶어가지고 그 왕의 자손들을 다 죽입니다. 그냥 싸그리 손자들까지 다 죽입니다. 그때 통치를 잘합니다. 제사장 여호야다의 말을 듣고 잘합니다. 그런데 여호야다가 죽어요. 여호야다가 죽으니까 다시 요아스는 할머니 신앙으로 돌아갑니다. 드디어 나라 전체가 이세벨의 그림자 속으로 빠져들어갑니다. 제사장 여호야다의 지시를 쫓아서 신당도 없애고 뭐 바알 신당 다 없애긴 했는데 산당만 살짝 남겨놨어요. 그게 틈이었어요. 그게 문제였습니다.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우리가 오랜 시간 동안 죄의 삶을 살아왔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지만 우리가 변화되기가 힘들어요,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구원에 이를 수는 있어도 우리가 온전한 삶을 사는 것 자체는 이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필요하냐면 완전한 전환이 필요합니다. 완전한 전환.
예수를 적극적으로 믿어야 됩니다. 예수를 대충 믿지 말고 예수를 적극적으로 믿어야 됩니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잊지 마셔야 됩니다. 제사장 여호야다의 선보다 아달랴의 악이 더 매력적이고 더 강하다. 어, 여러분의 악의 문제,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죄나 악에 매달리는 게 아니에요. 매일 하나님을 주시하는 삶이 여러분이 죄와 악에 대해서 민감해질 수 있는 것이고, 거기서부터 멀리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이고, 빛을 의식함으로 나의 죄가 드러나는 것은 당연한 것처럼 하나님을 주시함으로 드러나는 모든 죄의 현상들을 멀리하고 버리는 것, 그것이 바로 적극적으로 예수를 믿는 겁니다.